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채움주식의 임두현입니다. 자, 오늘 시청자분들과 함께 알테오젠 같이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알테오젠 관련해서 12월 달에 있는 이슈에 대해서 제가 오늘 근거와 자료를 통해서 어떠한 추세를 보일 확률이 굉장히 높은지 이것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알테오젠 주주분들이시라면 정말 집중해 주셔야 되고, 자, 오늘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자, 여기서도 바이오 시장에서 엇갈린 흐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우리가 어떤 바이오 종목들에 집중해 봐야 되고, 자, 앞으로 시장을 주도할 바이오 섹터들은 무엇인지, 자, 이것에 대해서 제가 오늘도 근거 자료를 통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영상 시작하기 전에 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댓글로 알테오젠 화이팅, 자, 문구 한번 남겨주신다면 정말 이 꾸준하게 그리고 외신들에서 나오는 내용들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최초로 전달드릴 수 있게 노력할 테니까 꼭 한 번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시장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자, 알테오젠은 지금 시장 상황에서 살짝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근데 오늘 좀 고무적인 흐름들이 많이 나왔거든요. 어떤 흐름들이냐면 일단 리가켐 바이오 오늘 장중에 10% 이상 상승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신고가를 찍어주게 된 그런 계기를 마련했고, 자, 이 퓨처캠 역시 오늘 반등 흐름 나왔는데, 자, 이렇게 증시가 안 좋을 때 오히려 빠지는 구간은 많이 없이 오히려 반등이 나올 때는 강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러한 흐름을 놓고 봤을 때 결국에 우리가 이 바이오 섹터 내에서 어떤 기업들을 주목해 봐야 되는지 오늘 힌트를 얻을 수 있다라고 저는 보여지고 있습니다. 결국에 뭐 리가켐 바이오 마찬가지로 ADC 관련된 이슈를 지니고 있고, 그리고 이 퓨처캠 역시 지금 이 항암 관련해서 이 기술 이전에 대한 기대감을 높여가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우리가 ADC 특히나 이중항체 부분에 있어서 항암제 기업들을 잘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되고, 거기서 이제 기술 이전에 대한 내용들 나올 수 있는 기업들이 시장에서 워낙에 기대감이 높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는 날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12월 달 기점으로 우리가 알테오젠의 어떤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느냐, 자, 이게 굉장히 주된 포인트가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오늘 이 내용에 대해서 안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하신다면 아, 연말에 어떤 흐름이 나오겠구나, 그리고 연초까지 어떤 흐름이 나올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예상치에 대해서 먼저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본격적인 바이오 사이클이 왔기 때문에 제가 이 바이오 사이클과 관련된 정말 중요한 내용들은 저희 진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영상 맨 후반부에 제가 설명드릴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만큼은 시간 내셔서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바이오 사이클의 가장 중요한 자의 정보까지 꼭 한번 좀 얻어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알테오젠의 두 가지 12월 달에 큰 이슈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일단 첫 번째로는 우리가 지속적으로 기대하고 있는 바로 이 기술 이전에 대한 내용, 기술 이전 관련된 내용 중에서 자, 두 건 정도를 연내에 추가적인 기술 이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두 번째 바로 이 코스피 이전 상장에 대해서 우리가 주주총회를 통해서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이전한 기업 중에서 과거에 이 알테오젠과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었던 기업이 있었거든요. 자, 바로 어떤 기업이었냐? 바로 이 셀트리온이 그랬죠. 자, 셀트리온이 이 제약바이오에 속해 있으면서 코스닥에서 이 코스피로 이전 상장을 하게 되면서 현재 알테오젠과 비슷한 이슈를 맞았던 적이 있습니다. 자, 근데 물론 바이오시밀러라는 좀 다른 분야긴 했지만 전체적인 틀은 비슷했거든요. 자, 어떤 흐름이 있었는지 같이 한번 보시자면, 자, 보시게 되면 17년도 8월 달에 이 코스피 이전 상장에 대한 논의가 진행이 되면서 이를 기점으로 주가가 엄청난 상승 흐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전 상장이 진행이 되고 나서는 오히려 좀 약세 흐름을 보였죠. 자, 그러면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배경이 무엇이었냐? 자, 물론 이 코스피 이전 상장이라는 강력한 호재도 있었지만, 자, 여기서 따라오게 된 게 바로 이 최대 실적이 따라오게 되면서 이 코스피 이전 상장까지 속도가 붙게 되면서 결국에 이 외국인 기관의 패시브 자금들이 들어오게 된 거거든요. 자, 차트를 통해서 좀 같이 한번 보시자면, 자, 이때 당시 흐름인데, 자, 코스피 이전 상장에 대한 논의가 언제 있었냐? 자, 17년도 8월 달에 있었죠. 자, 근데 이때 나왔던 내용이, 자, 이미 이때도 주가가 이 2만 원대에서 8만 원대까지 거의 한 400% 이상 올라왔던 시기였거든요. 근데 코스피에 대한 이전 상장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게 되면서, 자, 여기서 이 실적에 대한 모멘텀이 붙기 시작하니까, 자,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에 주가가 이 30만 원대까지 오히려 코스피 이전 상장이 나오고 나서 이 바닥권에서부터 올라온 흐름보다 훨씬 더 높은 강도로 순식간에 올라가게 되는 흐름을 마련했죠. 그래서 현재 알테오젠도 이와 같은 흐름을 보여줄 수 있느냐? 자, 그것은 우리가 뭐 완전히 셀트리온과 같게 움직인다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몇 가지 공통사항이 있죠. 일단 첫 번째로는 바로 이 최대 실적. 자, 드디어 이 알테오젠이 3분기서부터 이 최대 실적을 발표하기 시작했고, 자, 4분기서부터 이제 키트루다 SC 관련된 로열티가 들어오다 보니까 분기를 지나면 지날수록 최대 실적을 발표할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코스피 이전 상장과 맞물리는 흐름에서 12월 달을 기점으로 알테오젠의 새로운 자금들이 유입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바로 이 과거 데이터, 바로 이 셀트리온을 통해서 우리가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거죠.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자, 주식은 선 반영하는 흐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선 반영한다는 것은 이 알테오젠이 코스피로 이전이 되고 나서 그때서부터 외국인 기관 자금의 패시브 자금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자, 이전에 대한 논의가 끝나게 되고 나서부터 본격적으로, 자, 코스피에 대한 value를 미리 선 반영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자, 이전에 셀트리온도 그랬기 때문에 주가가 강한 흐름을 보였던 그런 케이스를 우리가 과거 경험을 통해서 얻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12월 달에 기대해 보셔야 되는 게, 자, 셀트리온처럼 이 분기당 최대 실적을 내게 되면서 그리고 코스피 이전에 대한 확정치를 지으면서 외국인 기관들의 선 자금을 우리가 좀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겠고, 자, 근데 이 셀트리온과 다른 점이 딱 하나 있죠. 자, 어떤 다른 점이냐면, 자, 분기당 최대 실적을 낸다라는 것은 거의 공통점으로 꼽히는 부분인데, 자, 여기서 추가적으로 따라올 수 있는 게 바로 이 기술 이전에 대한 논의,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속적인 실적 향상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결국에 셀트리온이 자, 한번 고점을 찍고 그리고 나서 코스피로 이전 상장이 되고 나서 주가가 좀 내려왔거든요. 재무제표 차트를 통해서 좀 같이 한번 보시자면, 자, 아래가 영업이익입니다. 자, 근데 이 코스피로 이전 상장이 되면서 실적이 올라오다 보니까 자, 외국인 기관 자금의 순식간에 좀 자금 유입이 되면서 실적도 올라가게 되고 이 주가도 올라가게 된 계기를 마련해 줬는데, 자, 이때 고점을 찍고 좀 내려왔던 케이스가 자, 실적이 좀 빠지면서 문제가 되었던 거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겠죠. 자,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이제 4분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OP 마진이 나면서 이 실적이 나올 텐데, 3분기 매출액 대비해서 자, 4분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성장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자, 26년도로 들어가게 되면 자, 이게 절정에 달하게 되면서 OPM, 자, 마진율 역시 65% 이상을 유지해주는 전망치를 보여주고 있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과거 셀트리온 흐름과 비교 분석을 해보자면, 자, 이 코스피로의 이전 상장 논의 그리고 실적이 올라가는 모습은 공통된 흐름이다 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자, 근데 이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18년도에 절정의 매출액을 찍고 그 다음에 이제 실적이 빠지게 되면서 주가가 내려앉은 거거든요. 자, 근데 알테오젠이 지금 25년도 4분기서부터 최대 실적이 나오기 시작하니까 자, 출발은 셀트리온과 비슷하게 할 겁니다. 자, 강한 상승에 대한 우상향을 보일 확률이 굉장히 높고, 자, 그러면 결국에 이 고점을 찍고 다시 한번 내려올 거냐 아니면 꾸준하게 우상향의 흐름을 가져갈 것인가, 자, 이것을 결정하는 요소가 제가 누누하게 강조드렸다시피 내년도 1분기에 대한 엔허투 임상이고, 그리고 두 번째 바로 이 기술 이전에 대한 추가 건들을 우리가 확인해야지 자, 이 상승에 대한 흐름이, 즉 우상향에 대한 흐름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겠죠. 자, 왜냐하면 현재 26년도의 실적 전망은 어디서 배경을 마련했나요? 바로 이 키트루다 SC 관련된 자, 로열티 부분에 있어서 이 실적에 대한 전망치가 나오게 된 거고, 자, 여기서 추가적인 기술 이전이 나오게 되면서 자, milestone에 대한 수령까지 붙게 되고, 그리고 이 엔허투에 대한 모멘텀까지 붙게 된다면 당연히 26년도 이후의 실적 전망치가 더욱더 높아지게 되면서 자, 셀트리온처럼 한번 주가가 강하게 오르고 나서 이 꺾이는 흐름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우상향해 줄 수 있는 자, 배경을 마련하겠죠. 그래서 제가 이 셀트리온과 동일하면서 그리고 다를 수 있다라고 하는 게 바로 이 요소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체크해 봐야 될 것은 자, 키트루다 SC 관련된 로열티는 이미 확정이 됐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을 기대하는 게 아니라 바로 이 기술 이전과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내년도에 학회에서 나오는 임상 일정들, 그리고 엔허투에 대한 흐름을 우리가 분석해 봐야 된다라고 누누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 기술 이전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엔허투 관련된 내용들 모든 내용을 정리해 드릴 수 없기 때문에 자, 제가 이 구독자분들이 한눈에 아실 수 있는 자료로 다시 한번 좀 준비해 왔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 핵심적인 내용들만 다시 한번 언급 드릴 테니까 자, 이전 영상 시청 못하신 분들 제가 설명 다 끝나고 이 자료를 통해서 제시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자, 일단 이 기술 이전 그리고 엔허투 관련된 흐름 안내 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 주실수록 제가 이 알테오젠과 관련해서 더욱더 정밀한 내용들, 그리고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자료를 통해서 제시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과거 데이터부터 시작해서 미래의 데이터까지 꾸준하게 추적해서 제시해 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기술 이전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엔허투가 왜 이렇게 중요한지 다시 한번 제가 핵심적인 내용들 자료를 통해서 빠르게 좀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알테오젠 관련된 기술 이전 신규 내용들이 왜 몰려올 수 있냐라는 내용을 자, 이 자료를 통해서 한눈에 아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25년도 기점으로 자, 글로벌 빅파마들에서 사실 자체적인 신약에 대한 개발보다는 이제 기술 이전을 통해서 신약을 개발하려는 자, 이러한 추세로 급격하게 전환이 되었고, 지금 기존 같은 경우에는 거의 8대2 비율 그리고 7대3 정도에 대한 비율이었거든요. 자, 8이라는 것은 빅파마 자체적인 기술 개발을 의미했는데 자, 25년도 기점으로 자, 이러한 흐름이 거의 5대 5까지 넘어왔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5까지 넘어왔다라는 것은 한국 이 바이오 기업들의 드디어 이 기회가 왔다라는 거고, 지금 25년도 하반기 26년도에 이러한 기술 이전에 대한 내용들이 몰려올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 이 자체 개발이 아니라 이 공동 개발에 대한 개발 추이로 전환이 빠르게 되고 있기 때문에 자, 이 기술 이전에 대한 계약 내용들이 자, 이전에 비해서 훨씬 더 높은 강도로 나오고 있다라는 것은 대부분 아시는 내용일 거고, 그리고 결국에 ADC 신약 자체를 지금 SC 제형으로 출시하는 게 지금 트렌드로 변화했기 때문에 다양한 이 파이프라인에 전환될 수 있는 SC 제형에 있어서 훨씬 더 많은 기술 이전 계약 내용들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그게 드디어 이 알테오젠의 4분기 특히나 이중항체 관련해서 신규 계약건들이 충분하게 나올 수 있는 배경을 마련한다라고 말씀드렸고, 연내 두 건 중에서 가장 가능성이 높은 게 바로 이 BMS 그리고 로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내년도 초에 나올 이 빅파마 기업들 중에서 이 아스트라제네카와의 신규 계약, 그리고 이 화이자 역시 우리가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와 관련된 내용들은 제가 지금 영상에서 다시 한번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 없기 때문에 자, 조금 이따 이 자료를 통해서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게 안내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내년도에 나오는 이 엔허투 SC에 대한 임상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계속적으로 강조드리는 게, 자, 엔허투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이 키트루다 SC와의 매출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의 이제 매출 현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키트루다 대비해서 2배 이상의 매출액을 보여주고 있는 게 바로 이 엔허투거든요. 자, 그래서 이 키트루다 SC 관련해서 자, 1조 로열티가 붙었다라는 것은 자, 이제 이 엔허투까지 로열티에 대한 흐름이 붙게 돼버리면 이 알테오젠의 실적 전망치가 훨씬 더 높아지게 되는 계기를 마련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엔허투다라고 말씀드렸던 거고, 자, 그래서 제가 영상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셀트리온의 이전 상장에 대한 흐름과 가장 다른 게, 자, 셀트리온은 18년도를 기점으로 실적이 내려오게 된 흐름을 보였는데, 자, 여기서 이 엔허투에 대한 임상 결과가 잘 나오게 된다. 내년 초에 발표가 되죠. 자, 그렇게 돼버리면 이 알테오젠에 대한 실적 전망이 순식간에 올라가게 되면서 이 upside 구간이 이전의 이 셀트리온보다 훨씬 더 높게 잡힐 가능성도 우리가 배제해서는 안 되겠죠. 결국에 모멘텀은 총 정리해보자면 두 가지입니다. 일단 코스피 이전 상장이 진행이 되면서 자, 실적 흐름까지 따라오게 돼버리다 보니까 꾸준한 외국인 기관들의 자금 유입, 그리고 두 번째 여기서 추가적인 upside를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연내 기술 이전에 대한 두 건, 그리고 내년도에 있는 두 건, 그리고 이 엔허투에 대한 임상 결과, 자, 이러한 내용들이 나오게 될 건데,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자, 구독자분들이 이러한 호재 내용들이 도대체 언제 나올 것인가, 그리고 학회 일정은 어떻게 잡히게 되고 어떤 내용들이 나오게 될 것인가, 자, 그리고 여기서 더 나아가서 알테오젠뿐만 아니고 현재 기술 이전 관련해서 더욱더 유망한 기업들은 무엇이 있느냐, 자, 이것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수 있죠. 자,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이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는 자료를 통해서 총 정리해 왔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제가 이 셀트리온과 비교 분석을 해드리면서 알테오젠에 기대할 수 있는 흐름은 무엇이고, 그리고 추가적인 upside가 나올 수 있는 호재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구독자분들 유익하셨다면 자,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이 알테오젠 관련해서 세부적인 내용들은 어떻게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자, 기술 이전 관련된 추가적인 좋은 내용들이 나올 기업들 우리가 실시간으로 좀 체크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렇게 체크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계속적으로 강조드리고 있는 게 바로 이 알테오젠 자료집을 강조드리고 있죠. 자, 현재 이 자료집에는 특히나 추가 기술 이전에 대한 내용 연내 2건 그리고 내년도에 2건에 있어서 자, 현재 어떻게 흐름이 전개되고 있고, 자, 이러한 내용들이 언제 나올 수 있는지, 자, 이 내용들은 자, 우리가 이 빅파마 프로젝트들 그리고 빅파마들에서 자금에 대한 흐름을 추적해 본다면 예상 흐름을 미리미리 좀 유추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제가 그와 관련해서 사실 주가와 연관 깊은 내용들만 제가 총 정리해 왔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알테오젠의 기술 이전뿐만 아니고 이 파이프라인 중에서 주목해서 봐야 되는 흐름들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L2 그리고 P7 그리고 L9에 있어서 이 허가건들이 계속해서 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 특히나 주가와 연관 깊은 내용들 제가 정리해놨고, 사실 근데 이 바이오가 어떻게 보면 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좀 어렵게 느끼실 수 있거든요. 제가 이 바이오 전공이다 보니까 사실 최대한 좀 쉽게 풀어쓰려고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주가와 연관 깊은 내용들에 대해서 한눈에 좀 보실 수 있게 제가 이 자료집을 통해서 총 정리해왔고, 자, 여기서 중요한 페이지, 자, 8에서 9페이지 그리고 15페이지에서 17페이지, 자, 이 페이지는 꼭 한번 확인해 보시는 걸 제가 누누하게 좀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알테오젠뿐만 아니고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되는 기업들 상당히 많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리가켐 바이오 내년도에 나올 1분기에 나올 내용들, 자, 그리고 내년 1월 달에 지금 이 JP모건 헬스케어 학회가 있기 때문에 자, 이와 관련해서 또 내용들 나올 수 있다라고 꾸준하게 좀 말씀드리고 있고, 자, 그래서 제가 강조드리는 게, 자, 먼저 이 알테오젠 자료집을 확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소통방 입장해 주시는 걸 제가 강조드립니다. 자, 왜냐하면 먼저 이 큰 틀에서 어떠한 내용들이 나올지 우리가 먼저 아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 알테오젠의 신규 업데이트 내용들 꾸준하게 받으시면서, 자, 그리고 이 단기적으로 이슈가 있는 바이오 기업들을 단기 트레이딩 해보시는, 자, 이러한 방식이 가장 전략적인 방식이기 때문에, 자, 먼저 이 자료집 내용 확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이 맥점에서 잡아드리는 뭐 퓨처캠이라든지 이렇게 단기적으로 좋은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도 받아보시는 이렇게 전략적인 투자 방향성을 제가 강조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현재 이 바이오 사이클이 본격적으로 왔기 때문에 우리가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는 미리미리 확인하시는 게 상당히 중요하죠. 자, 그래서 제가 오늘 구독자분들에게 이 자료집 파일과 함께 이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모두 다 보내드릴 겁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자, 알테오젠이라고 자, 종목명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 파일과 그리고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자, 먼저 이 자료집 내용 꼭 한번 좀 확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소통방 입장하시는 걸 제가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문자 보내시기 번거로우실 수 있죠. 자, 그래서 제가 영상 더보기란에 간편 링크를 만들어 두었거든요. 자, 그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연결되니까, 자, 거기에 알테오젠이라고 작성해서 보내기 버튼 누르시면 편하게 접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는 자, 25년도 연말부터 이 바이오 사이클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니까, 자, 지금부터가 영상의 핵심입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자, 이 정보까지 꼭 한번 얻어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본질적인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의 앞으로의 계좌 수익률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자, 우리는 이미 대세 상승 사이클을 눈앞에서 경험했죠. 바로 이 조선, 그리고 방산, 그리고 원전, 그리고 최근에 이 AI 반도체까지 이 과정에서 수백 프로 그리고 수천 프로 폭발하는 종목들 직접 눈으로 확인하셨죠. 특히 SK하이닉스, 전 국민이 아는 기업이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이 SK하이닉스에서 500%가 넘는 상승률이 나왔습니다. 이 상승을 직접 눈으로 보신 분들 느끼셨을 겁니다. 사이클 하나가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요. 자, 주식에서 차트 분석, 재무 분석 모두 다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결국에 가장 큰 수익을 가져오는 건 바로 남들보다 먼저 사이클을 읽고 준비한 사람. 자, 이번에도 똑같습니다. 자, 지금 이 바이오가 보여주고 있는 시장 흐름, 이건 단순한 상승이 아니고 단순한 테마가 아닙니다. 자, 바로 이 사이클의 초입이 시작됐다라는 겁니다. 자, 이 초입을 잡느냐 못 잡느냐, 자, 그 차이가 내년도에 이 구독자분들의 계좌를 완전하게 갈라놓게 될 겁니다. 자, 이번 사이클의 중심에는 단 하나가 있죠. 바로 이 조단위 기술 이전입니다. 자, 최근에 ABL 바이오, 그리고 올릭스, 그리고 알테오젠, 자, 이 기업들이 기술 이전 발표 이후에 보여준 이 폭발적인 주가 흐름을 생각해 봅시다. 자, 시장이 이 바이오 사이클의 초입을 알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조단위 기술 이전에서 진짜 주도주는 어떻게 탄생할까요? 자, 조건은 명확합니다. 첫 번째, 이 빅파마들의 매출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자, 근본적인 기술을 갖고 있어야 되고, 자, 그리고 두 번째, 그 기술을 기반으로 자, 조단위 계약이 가능한 기업이어야 합니다. 자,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충족하는 기업만이 진짜 주도주가 되겠죠. 자, ABL 바이오가 결국에 이 조단위 계약을 체결한 것도 결국에 이 항암제 시장이 너무나 거대하기 때문이고, 그리고 이 알테오젠이 조단위 계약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이유도 결국에 이 정맥 주사를 피하 주사로 바꾸는 시장이 워낙 거대하기 때문에 계속적인 계약이 나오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올릭스 역시 이 비만이라든지 그리고 RNA 분야 너무나 거대한 시장이기 때문에 조단위 계약을 계속적으로 성사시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기업은 차세대 항암제 부분에 있어서 게임 체인저로 불리고 있습니다. 기존의 항암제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바로 정상세포까지 공격하는 독성 부작용이죠. 자, 그런데 이 기업의 기술은 자, 필요한 암 조직만 정밀하게 적용하는 타겟팅 기술이거든요. 이러한 시장을 독점하는 기업들이 바로 시총이 몇 조가 아니라 수십 조까지 뻗어나갈 수 있는 시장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수많은 빅파마들이 이 기업에 관심을 갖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대표적인 비교 사례가 바로 글로벌 제약사 노바티스입니다. 현재 노바티스는 유사한 기술로 2022년도에 FDA 승인을 받은 적이 있거든요. 이로 인해서 바로 이 글로벌 top tier 제약사로 단숨에 올라섰고, 자, 그래서 이 노바티스의 시가총액이 벌써 300조를 넘어섰죠. 자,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드릴 이 기업이 노바티스가 끝까지 해결하지 못했던 고용량 투여 독성 문제, 자, 이것을 임상 단계에서 뚫어냈죠. 그래서 지금 이 글로벌 빅파마들과 최소 이 3조 이상 규모로 추정되는 기술 이전 협의가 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 기술도 중요하겠지만 여기서의 핵심이 있죠. 바로 앞으로 얼마나 오를 수 있는 여유가 있느냐, 여기서 게임이 달라질 겁니다. 자, 그래서 현재 상황을 보시게 되면, 자, 이제 이 바닥에서 드디어 이 신호탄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이 정배열로의 추세 전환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었죠. 자, 그리고 이전에 없었던 이 바닥권에서의 외국인 기관들의 강력한 매집 흐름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이 기업의 시가총액이 고작 9천억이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올릭스의 시가총액 거의 3조까지 육박을 했고, 그리고 리가켐 바이오 시총 6조 원, 그리고 ABL 바이오는 시총 9조 원대입니다. 자, 이 기업이 이 라인만 따라간다라고 가정했을 때, 자, 올릭스 수준으로 올라가게 되면 여기서부터 3배, 그리고 이 리가켐 수준으로 올라가게 됐을 때는 5배, 그리고 ABL까지 따라가게 됐을 때는 10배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 항암제 부분에 있어서 ABL 바이오와 같은 value를 받을 수 있거든요. 그렇게 된다면 제 생각에는 3배, 5배로 끝나지 않고 아마 10배까지 따라가는 흐름 충분히 보여줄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강조 드리는 데는 이유가 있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전공이 원래 바이오라는 거 대부분 알고 계시죠? 제가 임상에 대한 이슈 파악, 그리고 기술 이전에 대한 이슈 파악은 사실 누구보다 빠르게 구독자분들에게 전달 드렸던 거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번 이 바이오 사이클만큼은 정말 강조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 조단위 기술 이전 계약이 가능하고, 자, 그리고 이 낮은 시가총액 최대 10배까지의 갭이 존재하며, 자, 그리고 이 차세대 항암제 부분에 있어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여주고 있는 이 기업 확인하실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안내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기업의 핵심 포인트, 그리고 진행 상황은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리고 기술 이전과 관련된 세부적인 내역부터 시작해서 데이터까지 압축된 자료집으로 정리해 왔습니다. 제가 이 자료집으로 정리해온 이유가 우리가 단순히 종목명만 안다고 해서 이 수백 프로, 수천 프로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아니죠. 이 투자 포인트를 모른다면 중간중간 나오는 개미털기를 우리가 버티질 못합니다. 정확한 투자 포인트를 알고 있어야 결국에 이 사이클의 흐름을 전반적으로 만끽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은 단순한 종목명만 확인하시는 게 아니라 이 기업의 세부적인 내용 꼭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단순하게 자료집만 보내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지속적인 업데이트가 필요한 종목이 바로 이 바이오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인 업데이트와 실시간 대응은 저희 소통방에서 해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자료집과 실시간 소통방 참여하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자, 바이오라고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핵심 종목 자료집과 함께 실시간 소통방 링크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문자 보내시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 더보기란에 간편 링크를 만들어 두었거든요. 자, 그 링크 클릭하셔서 거기에 바이오라고 작성해서 보내기 버튼 누르시면 편하게 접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조선, 방산, 원전, AI 반도체 사이클 놓치신 분들 이번 이 바이오 사이클만큼은 반드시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기회는 늘 우리 곁에 있지만 결국에 그 기회를 잡으시는 분들이 진짜 자신의 계좌를 바꾸는 거기 때문에 자, 이번 사이클의 초입 놓치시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